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여름 휴가철이 찾아왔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어디로 떠나야 할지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한국관광공사에서는 코로나십구를 피해 안전하게 국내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언택트 관광지를 선정했습니다. 언택트 관광지란 기존에 잘 알려지지 않은 관광지로 자체 입장객 수 제한을 통해 거리두기 여행을 실천할 수 있는 관광지인데요. 제주도의 서건도와 거문오름 그리고 무령아리 오름 등이 선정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비짓제주 웹사이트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서울 광진구 확진자와 밀접 접촉한 이 차 감염이 발생한 한림에서 나흘간 천사백 건에 가까운 코로나십구 검사가 진행됐습니다. 제주자치도는 광진구 이십 번 환자와 제주 이십일 번에서 이십사 번 확진자와 동선이 겹쳐 검사를 받은 사람이 지난 십육 일부터 십칠 일 정오까지 모두 천삼백팔십팔 명에 이른다고 밝혔습니다. 확진자를 제외하고 십칠 일까지 검사를 받은 천삼백사십삼 명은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주도 보건당국은 한림읍 지역의 강풍과 기상 상황 악화, 검체 채취 수요 감소 등으로 워크스루 진료소 운영을 중단하고 서부보건소로 검사 장소를 일원화했습니다. 일본에서 제주로 들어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이십오 번째 도내 확진자의 밀접 접촉자가 다섯 명으로 파악됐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십칠 일 오후 네 시쯤 제주국제공항 워크스루 진료소에서 코로나십구 검사로 확진 판정을 받은 입국자 A씨와 관련해 가족과 같은 항공기에 동승한 네 명의 신원을 확보하고 격리 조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항공사 측은 A씨가 해외 입국자임을 고려해 맨 뒷좌석에 배정해 기내 접촉자가 최소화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주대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는 A씨는 현재까지 이상 증세 없이 건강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귀포 바이오 생약 메카 육성을 위한 간담회가 이십 일 개최됩니다. 위성곤 국회의원은 제주대학교 약학대학과 제주한의학연구원, 제주생물종 다양성 연구소의 관계자 등 전문가와 함께 제주국가생약자원관리센터 육성과 서귀포 지역발전 기여 방안 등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위 의원은 이번 논의 등을 토대로 여론 수렴과 간담회를 가져 서귀포를 바이오 생약 산업의 메카로 육성시키기 위한 추진 계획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십팔 일 밤 전국 사백여 곳에서 동시에 진행된 코로나십구 의료진 감사 조명쇼에 제주도 내 이벤트 업계도 참여했습니다. 제주 행사대행업 연합회 회원들은 십팔 일 밤 아홉 시부터 제주시 십일 부두와 서귀포시 위미항에서 코로나십구와 싸우는 의료진에게 감사하고 국민들을 격려하는 내용의 조명쇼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조명쇼는 지난 유월 독일 이벤트 업계가 코로나 팬데믹 장기화로 피해를 입게 되자 지역 축제와 행사 재개를 요구하며 유명 건물에 빛을 비추는 조명쇼를 했었고, 이를 국내에 맞게 변형해 진행됐습니다. 제주 이벤트 업계는 하반기 행사와 축제가 최소한이라도 열릴 수 있도록 조명쇼를 다시 열 계획입니다. 공익형 노인 일자리 보수 일부가 상품권으로 지급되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공익형 노인 일자리 참여수가 최대 사 개월간 보수의 삼십 퍼센트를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는 데 동의하면 기존 보수보다 이십 퍼센트를 추가해 상품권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참여자 전체 구천이백오십오 명 가운데 육십칠 퍼센트인 육천이백삼십구 명이 상품권 지급에 동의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제주자치도는 노인 일자리 상품권 지급으로 팔억 칠천만 원 상당의 온누리 상품권이 지급돼 재래시장과 골목상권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이륜차 교통법규 위반 행위에 대한 집중 단속이 실시됩니다. 제주지방경찰청은 올해 들어 현재까지 모두 열 명이 이륜차 사고로 사망해 지난해보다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며 교통안전 취약 부분인 이륜차 사망사고를 줄이기 위해 집중 단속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배달업체의 상습 위반 행위나 대여업체에서 무면허자에게 대여하는 행위, 또 대여 운행이나 불법 튜닝한 동호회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단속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비가 내리는 제주입니다. 빗소리 너무 좋지 않나요? 오늘은요, 어, 제주에서 view가 굉장히 굉장히 예쁜 카페를 찾아왔습니다. 어마어마한 오션뷰라고 하는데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오늘 찾아온 카페 바로 저 카페인데요. 보시다시피 ocean view와 함께 이렇게 넓은 잔디밭도 있어요. 카페 내부는 아주 그냥 깔끔한 그런 카페입니다. 바다를 바라볼 수 있게 저편은 통유리로 되어 있고요. 마음에 드는 건 이 천장이 높은 게 마음에 드네요. 굉장히 뭔가 뻥 뚫리고 시원한 기분이에요. 어? 메뉴. 마카롱 그리고 케이크. 색깔 너무 예쁘다.
짠! 샌드위치 세트입니다. 샌드위치, 그리고 샐러드, 그리고 아메리카노. 두툼두툼. 햄, 치즈, 그리고 감자 샐러드, 토마토. 어, 토마토 잘 안 먹는데. 어, 너무 두툼한데? 음! 맛있다. 감자 샐러드도 있고 머스타드 소스도 있어서 뭔가 풍부한 맛. <laughs> 음, 샐러드도 맛있다. 뭔가 상큼상큼한 소스예요. 요거트, 블루베리 요거트. 맛있다. 바다가 보이고 창밖에 비가 내리고 브런치는 맛있고. 네, 오늘 이렇게 view가 멋지고 샌드위치가 맛있는 카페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이 멋진 view 감상하러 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 제주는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기온이 빠르게 올라 여름 안에 있다는 걸 느낄 수 있겠는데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특히 오늘 밤사이 펜현상으로 인해 제주시 지역의 기온이 이십구 도에 머물며 무덥겠습니다. 갑자기 더워진 날씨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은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고요. 모레 또다시 비가 시작돼 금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흐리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육에서 이십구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흐린 날씨 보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이에서 이십삼 도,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에서 이십칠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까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십에서 십육 미터로 매우 강하게 불겠고 물결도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바다 상황이 좋지 않아 일부 결항됐습니다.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공항은 흐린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사천과 광주공항에는 비가 내리고 있고요. 군산공항에는 소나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 정보 미리 확인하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